<laughs> 오늘은 면세점에서 산 에르메스 목걸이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금요일날 샀는데 그때 환율이 천이백삼십사 점 오공 원, 일이삼사 점 오공 달러로 계산했습니다. 짜란! 저의 첫 오렌지 박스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. 이 박스 안에 파우치가 들어있고 파우치 안에 두루루룬 들어있습니다. 에르메스 팝아슈 마론 클라세 색상을 샀고요. 저는 웜 톤이어가지고 옐로우 골드로 샀고요. 미니는 세 가지 컬러가 있었어요. 이거랑 핑크색이랑 블랙. 블랙이랑 핑크는 둘이 로즈 골드여서 저는 이걸로 샀고요. 사이즈는 그냥 기본 사이즈랑 미니 이렇게 있었는데 사보니까 기본 사이즈는 좀 컸고 걔는 블랙에 로즈 골드여서 옐로우 골드로 샀습니다. 색상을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옐로우 골드에 그레이 빛이죠. 얘는 일단 음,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금이 아니고 도금이기 때문에 사실 그냥 이 펜던트 가격이 그 정도 한다고 생각하고 <laughs> 사야 될 것 같아요. 하단 목걸이를 빼고 착용해볼게요. 목걸이 줄은 긴 편은 아닌데 가서 보니까 저한테는 조금 기본이 큰 느낌이었어요. 그래서 저는 미니를 샀고 두 개의 가격 차이는 이렇게 얘는 여기까지 오는 길이라 이렇게 좀 내려오는 옷을 입어야 될 것 같아요. 확실히 저는 화이트 골드보다는 이 옐로우 골드가 잘 맞는 색상인 것 같아요. 팝아슈가 너무 인기가 많아서 구하기가 힘들다고 해서 저는 면세점에서 보자마자 샀는데요. 다른 분들 이제 구매하시는 방법을 보니까 백화점에서 우연히 하나 남아서 샀다는 분들도 계시고 공홈에서 샀다는 분들도 계신데 제가 그때 살 당시에도 핑크색은 공홈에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어, 다른 색상을 사실 분들은 격리가 이십일 일부터 풀릴 예정이니까 면세점 잘 이용해보시는 것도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사실 이게 정가가 백화점 가격으로 오십오만 원이었나? 라고 들었거든요. 근데 이제 못 사니까 면세점에서도 산 건데 이건 면세가가 절대 더 저렴하지 않아요. 저의 첫 액세서리 언박싱 영상이었고요. 이 도금이 잘 벗겨지지 않길 바라면서 예쁘게 잘 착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